T1과 젠지의 경기 이후 구마유시는 인터뷰를 통해 패배의 원인에 대해 분석하였는데요. 구마유시는 못 이겨서 아쉽지만 다음에 중요할 때 이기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다. 우리가 진 이유는 인게임에서 여유가 없어서인 것 같다. 인게임에서 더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해 보인다. 라고 이야기하였고, 이어 저희는 좀 더 큰 목표를 보고 가는 중이다. 지금 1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 잘 준비해서 MSI 진출을 목표로 달리겠다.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이어 꼬마 감독은 패배 원인에 대해 개인적으로는 운영과 교전이 아쉬웠다. 뿐만 아니라 티어 정리도 아직 안 되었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오늘 경기 이후 보완해야 할 점들은 보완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. 또 오늘 경기를 패배하긴 했지만 선수들이 모두 잘했다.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한편 울프는 1세트 패배 원인이었던 장로 한타에 대해서 애초에 장로 때 자리 포지션을 잘못 잡은 게 문제였다. 자리를 넓게 넓게 잡으면 좋은데 이미 밀려나가지고 갇히게 되는 구도라 답이 없었다. 라고 이야기하였고, 경기를 보던 클리드 또한 T1이 무조건 장로를 치는 게 맞다. 젠지가 팔이 길어서 poking 맞기 전에 무조건 장로를 치는 게 맞다. 라고 언급하였는데요. 오늘 경기를 본 팬들은 좀만 더 보완해와서 MSI 진출만 해보자. 그래도 한화전 대비하면 경기력 많이 좋아지긴 했다. 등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